안녕하세요. 저희는 꿀배
타쿠입니다. 오늘은요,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에 왔는데요. 여기 보면 뒤에는 산이 있고 안에는 지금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들어가 볼 거고요.
우리 어머니가 표를 끊으러 갔습니다.
긴 말 없이 들어갈까?
지금 비가 오는데 엄청 더워요, 밖에가.
너 왜 말하는 거야?
비가 와서 지금 엄청 많이 올 수도 있으니까 대피로 이 우산을 챙길 겁니다.
오늘 뒤에. 오늘은 호랑이 장가 가는 날인가 봐요. 이게 날씨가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더워요.
비가 많이 와요. 그래서 너무 더워요. 머리 풀지 말 걸 그랬나 봐.
호랑이가 왜 이렇게 장가를 많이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점 정도 현재 전시 중이고요.
여기 벌 있어요?
벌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먼저 이렇게 괴롭히지 않으면 벌들은 먼저 공격 안 하거든요. 네. 아버님 여기 계단 내려가셔서요. 왼편으로 꺾으신 다음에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2층, 3층 올라갈 수 있는 구조인데요. 안에 사다리라서 아이들끼리 올라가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호자님 꼭 동반해 주시고요. 보통 소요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시고요. 네.
저기도 있어. 저 어른 신발도 있어.
그런 데도 많아. 까꿍. 빨리 찍어요.
네.
집에 빨리 가고 싶으니까요.
<laughs> 알겠어요. 우리 집에도 이런 전시물이 있으면 좋겠네.
와, 대박. 나 이런 거 짱.
왜 안?
저도. 상상도 못한 내가 유혹하는 있네. 여기 경치가 대박이야. 언니 형. 네, 안녕하세요. 덕배인데요. 이 곰돌이? 라고 해야 하나요? 이 곰돌이.
언니, 우리 너무 무서운데 여기?
아니야, 올라가면 괜찮을 거예요.
잠깐만요.
뭐야. 사다리. 다행히 엄청나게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어요. 두 손으로 잡고 가야 할 것 같아.
나는 언니 혼자 가.
야!
알겠어, 나 무서워서 그래.
대박. 무서워.
빨리 가!
잠깐만요.
빨리 가.
Oh my God. Oh my God.
아, 나
혜미! 아, 저 진짜 꿀배랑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쌤이 바로 무서울까? 네?
너무 무섭거든요?
바로?
오, 네, 여기 윗부분이에요. 아까 그 곰돌이의 윗부분.
안 갈래.
혜미! 우선은 윗부분.
우리 그냥 꼭대기에서 인사할까?
아, 그래. 여기는 1층이에요, 1층.
아니.
기다려, 에미.
안녕!
오호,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겼고, 혜원이
언니 여기에서 나타날 거야. 소리다.
에미. 이렇게 뚫려 있어요.
언니 여기.
혜원이도 내밀어봐.
언니?
잠깐만, 엄마 사진 찍어줄게.
<laughs> 이랬죠.
여기 보면 애기 거북이가 있어. 시작.
야, 얘도 흔들려. 아니, 입으로 들어왔으니까 입속이.
안녕하세요. 전 방금 이 사람의 뇌.
아니야, 네 아니고요. 이 입속으로 들어왔으니 입속이겠죠?
야, 우리도 넓다. 우리 다 들어가 있다.
야, 여기 꿀벌 집이네. 꿀벌 집 모양으로.
사다리가 있어요. 고정이 돼 있으면 다행이네. 안녕, 프렌드. 안녕, 프렌드. 자기도 집에 가고.
엄마.
가만히.
여기 집에 가는
잠깐만.
헤헤.
나도 집에
얘는 지금 사랑을 자기도 사랑해달라고 하고 있는 거야.
모습이 너무
아, 독수리 아니야?
엄마 너무
깜짝.
라는데 구애가 자신을 사랑해주라는 뜻이래요. 좀 징그럽다.
표정은
엄마, 왜?
네, 저희는 연미산 미술공원에 와봤는데요. 여기는 자연 동물로 만든, 아니 자연으로 만든 아름다운 이런 작품들이 있으니 꼭 와서 노세요. 왜냐면 여기 만약 작품들만 있었다면 저는 만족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 작품마다 다 올라갈 수 있고 체험해 볼 수 있어서 더 감명 깊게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제 생각엔 비가 와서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소리 나는 것도 있고 트리하우스도 있는데 여기에 벌이랑 지금은 벌이랑 뱀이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하고요.
네, 여기는 아름다운, 아니, 여기 부여랑 공주 딱 하면 백제를 생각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부여랑 공주를 다른 이미지로 바꾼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곰돌의 초상화와 무슨
뭐요? 네.
작품들이 있는데 여기에 어떤 나무 자르는 농부와 곰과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보셔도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그러면 꿀배덕배는 멋진 곳으로 좋은 곳으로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떠날게요.
예쁜 것으로
안녕!
안녕. 어디로 가야 되나?